여기 챔피언이 되고 싶다는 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턴트맨이 꿈인 청년도 있죠. 자, 오늘은 자신의 목표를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는 분들의 이야기 두 편을 모아봤습니다. 챔피언 그리고 핫 라드. 먼저 챔피언입니다. 이곳은 보안요원 마크가 근무 중인 엘에이의 한 클럽. 무슨 클럽인가 했더니 파이트 클럽입니다. 주요 종목은 팔씨름.
와.
Oh, hey Joe, I'm here.
Come on, kid. You met Mark?
You didn't say anything about staff members being off limits.
한 판으로 한 달치 월급은 거뜬히 챙긴다는 무제한급 팔씨름 도박판.
이야.
Ready, go!
룰은 단 하나, 넘기면 이기, 이기는 건데 이기 안 돼. 그렇게 해서는 버티기 모드에서 공격 모드로 전환.
넘겨, 넘겨, 넘겨.
아, 이렇게 해야 이기는 거구나.
아, 역시.
Don't touch.
Don't touch. 돈을 터치하라는 거지. 오케이, 터치. 어, 왜 날 터치?
어, 어, 왜 그래, 왜 그래?
팔씨름에서 이종 격투기로 종목 변경.
와.
역시나 이번에도 마크에게 타격을 입힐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겁니다. 딱 한 사람 빼고는.
누구예요?
마크!
I call you when I get Korea. 나 믿고 기다려. 알았지? 간다.
뭐야?
나도 간다. 너 때문에 다른 직장으로. <laughs> 돈 잃고 잡 잃고 비정규직으로 마트에서 일하게 된 마크. 힘쓸 일 없어 지루하기만 하던 어느 날 전화가 걸려오죠.
This is Mark. Who's this?
형, 나 진기.
형아 등쳐먹고 서울에서 혼자 잘 먹고 잘 산다는 동생 진기. 그래도 양심이라는 게 있는지 일단 서울 도심 투어부터 시켜주지요.
어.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아, 이거 이상해.
이상해. 교포인데 민속촌 알바 느낌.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늘부로 성은 마. 이름은 동석이 아니라 마. 광세, 마당쇠. 외모뿐만 아니라 입맛도 완벽한 현지인입니다.
입에 잘 맞나 보네. 그 이따가 경기장 가면 첫 번째 판은 이기고 두 번째 판은 져줘야 된다.
아, 팔씨름 경기 때문에 마크 부른 거군요.
그렇죠.
이거 더 시켜줘. 먹다가 끊기면 안 돼.
제발 빨리 좀 부탁드립니다. 흐름이 끊기고 있다고요.
당최 끊길 줄 모르는 식욕의 흐름 덕에 또다시 흘러가게 된 사설 팔씨름 도박판.
오, 저런 데가 있네요.
어? 몸이 아주 효과적이야. 어?
청국장 효과로 한층 강력해진 냄새. 아무리 힘들어도 절대 입을 열 수 없는 핸디캡에도 불구하고 승리를 거머쥐십니다.
우와.
그러나 의외의 적은 생각지도 못했던 곳에서 등장.
너도 뭐 한몫 챙기려고 왔어? 빚 갚으려고 나한테? 올 거면 좀 옷 좀 효과적으로 입고 오던가. 씨.
오호, 저런 저런.
어, 뭐야.
두 번째 판이다, 알지? 어?
사채업자의 비신사적인 플레이에 발끈해버리고만 마크. 성질을 못 이기고 이겨버렸어. 그래.
아, 이거 져줘야 된다 그랬는데.
그러니까요.
이 판이 어떻게 돌아갈지는 잠시 후에 확인합니다. 이제 핫라드입니다. 얘 이름이 로드. 딱 봐도 많이 부족해 보이는데 쓸데없이 용감하기만 하죠.
그럼 위험한데.
어우, 불안해.
어, 불안한데.
도약대를 못 고쳤으면 생각이라도 고쳐먹었어야지. 귀엽고 자전거보다 못한 바이크에 시동을 걸고만 로드.
어, 어떡해.
장래 희망이 스턴트맨인 사나이에게 이 정도 사고는 일도 아니라며 넘치는 회복력과 과도한 자신감으로 무장하고 다음 도전을 홍보하기 시작하죠.
Jump in the public pool tomorrow. Two bucks.
안 봐도 팔이 날릴 것 같은 도전. 시작도 하기 전에 일단 먼지부터 날리고 보는 이 청년이 이렇게까지 스턴트에 집착하게 된 건 바로 돌아가신 아빠 때문입니다.
아빠도?
어.
You may have died an anonymous stuntman, but you live on through me.
그래도 나름 생각이 깊네요.
생각이란 게 있었으면 애초에 이런 걸 하질 말았어야지요.
어.
딱 봐도 아버지 이름에 먹칠이나 할 것 같은 아들내미의 도전.
어.
미션 성공에 대한 갈증을 해소하고야 마는 겁니다.
예. 아.
수영장 물로 해소하고야 마는 겁니다.
아.
이번 도전도 제대로 물먹은 로드. 하지만 안 좋은 일은 그게 끝이 아니었죠.
또 뭐가 있어요?
Oh, thank goodness you're home. It's Frank.
아,
He's very sick.
어, 어떡해요.
He needs a transplant, and our insurance won't cover it.
아버지에 이어 의붓 아버지까지 떠나보낼 위기에 처한 로드. 슬픔을 주체 못하고 급기야 속타는 마음을 리듬 타며 달리기 시작합니다.
오.
아하.
오, 뭐야 이거? 귀신의 싱싱나네요. 오, 자,
어우.
사람들 앞에서 스턴트 말고 이런 거나 공연했으면은 스타가 돼도 벌써 됐을 텐데 말이야. 혼자 보기 아까운 빅쇼를 그냥 혼자 하는 생쇼로 소화해버리는 로드. 아이 채채, 아이고 채채. 아하.
아이고.
누가 덜 떨어진 청년 아니랄까봐 마저 다 떨어지고 앉아있는 와중에 이게 꿈이었으면 키라도 컸을 텐데. 성장통 대신 근육통만 안겨준 솔로 무대.
음.
하지만 그곳에서 뜻밖의 한 줄기 구원의 빛을 발견합니다.
우와.
We're gonna raise the money to save Frank's life.
Well, that's awesome, Rod, but uh, how exactly do you plan on uh, doing that?
One big jump, gentlemen. We're gonna jump fifteen buses.
어, 위험한 생각이야.
그러니까요.
뭐하니 말려 얘들아. 어허? 다시 챔피언입니다. 승부조작 실패로 치러진 경기장 밖 번외 격투기 대회. 이런 싸움에 마크가 빠질 리가 없죠.
그렇죠.
울어.
물론이요. 이빨은커녕 주먹도 안 들어가게 생겼구만.
아이고, 아이고.
살짝 터치라도 했다간 저 터지는 건 순식간이라니. 그냥 누워있는 게 신상에 좋다 싶은 거죠. 눈 마주치기 전에 알아서 누워 계세요들. 예? 그렇지, 누워 누워. 어.
일로 와. 일로 와.
들어와 들어와.
아주 그냥 난장판을 만들어놨구만.
치사하게 누명 씌우는 거예요?
상처뿐인 승리. 상금은커녕 유치장이 구금되게 생겼습니다.
이 마크는요 어, 이번에 팔씨름 대회에 있어서 미국에서 온 팔씨름 선수입니다.
팔씨름 선수가 어디 있어?
못 믿겠다면 보여드려야죠.
팔씨름 해보면 알겠네.
그렇죠.
우리 말이 진짜인지 아닌지.
<laughs> 상대가 될까요?
두 손 공손히 맞잡아도 꿈쩍 안 하는 팔뚝에 맥없이 쓰러진 경찰 아저씨. 이럴 때일수록 인정은 빠르게.
오.
잘하네.
선수 맞대.
그래도 신원 파악은 제대로 해야 하니까.
실력 인증은 셀프. 신원 보증은 이분들이 해주시겠답니다.
어, 삼촌이에요?
아까는 경황이 없어서 말 못했는데요.
네.
사실은 저희 엄마 아들이에요.
아.
<laughs> 알고 보니 남매 사이.
뭐야.
이 삼손 같은 분이 꼬맹이의 삼촌이었다니 옆집 닭도 깜짝 놀란 나머지 목 놓아 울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우, 닭고기 진짜 시끄럽네.
닭을 한순간 닭고기로 만드는 살인적인 어휘력에.
문 안 열려?
문 안 열려.
아, 정말. 안 열리는 문은 들어서 잠금 해제시키는 기물 파손 능력자라니 지렸어요. 바지에 지렸네. 삼촌 덕에 시원하게 볼일 본 조카와는 달리 아직 볼일이 남아 동생 집 주변을 어슬렁거리는 분들이 영 거슬리는 오빠.
어, 거기.
어이 거기.
여기 애들밖에 없으니까 가.
저건 상관없잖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laughs> 아직, 아직 마크에 밀착 마크를 안 당해봤구나 네가. 냉큼 전담 마크에 들어간 마크.
가.
아, 이 아저씨가 아까부터 장난치나. 아저씨.
아저씨!
아,
아저씨 살려주세요 아저씨.
애들밖에 없으니까 가라고.
그렇게 지압 한 번으로 이자를 퉁친 삼촌. 팔씨름 대회장에서도 박수 받을 수 있을지는 잠시 후에 확인합니다.
우와.
다시 핫라드입니다. 버스 점핑 스턴트를 위해 본격적인 지역 훈련에 돌입한 로드.
You guys are gonna hold me underwater for forty seconds.
<laughs>
My body's natural instinct is gonna be to resist, but no matter what, don't let up.
oh.
I will ring this bell.
어우.
왠지 인생 종치게 될 것만 같은 훈련.
노래
그야, 그야말로 환장의 하모니죠.
뭐, 거야,
이때까지만 해도 알지 못했습니다. 자기가 친 종이 친구들에겐 음료를 주문하는 골든벨이 될 줄은.
오.
아.
어, 어떡해.
어, 종 쳤다. 아, 안 괜찮은 건 음료가 아니라 얘 상태 되겠습니다.
어.
참 호흡 안 맞는 친구들로
뭐야?
어머.
인해 호흡이 멈춰버린 로드.
뭐야 뭐야.
그러나 덕분에 색다른 호흡을 맞출 기회가 찾아오죠.
뭐야, 뭐야.
와, 오, 너 솔직히 말해 훈련 목적이 이거지.
아 뭐야? 아니야.
이번엔 사심 훈련에 이은 스피드 훈련 되겠습니다.
Let's run it.
서둘러 시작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못 챙겨온 준비물이 갑자기 생각났다는 로드.
어, 어.
위스키? 술, 술! 맨정신에 이러는 거 쉽지 않다고 이놈의 스키들아!
어!
저런 진짜 지역 구경하고도 남을 지역 훈련에 이어 본격적인 실전에 돌입한 로드와 아이들.
대박을 터뜨려도 모자랄 판에 사고나 터뜨리고 다니는 로드와 아이들. 그래도 그나마 재능 있는 친구가 하나라도 있어 다행입니다.
이 친구예요?
무슨 재능이요?
오, 잘한다.
영상 편지.
편지.
야,
와, 와.
I just had a great idea.
제발 생각이라는 걸 안 했으면 싶은 로드의 다음 계획은 잠시 후에 확인합니다. 자, 이제 천하장사 마동석의 팔씨름 도전기 챔피언의 결말입니다.
오, 팔뚝 봐.
아, 아저씨는 오늘도 청국장 뚝배기째 원샷하고 힘이 불끈.
무서워. 무서워하지 마. 뚝배기.
누구든 이 손에 잡히기만 하면 아주 그냥 손모가지를 뚝! 뚝! 두루둑 뚝! 눈물 뚝! 순진한 꼬마에게 손잡이 트라우마를 안겨준 마씨 아저씨. 제 아무리 아무 일도 없는 척 해봐도 실패. 이 주체 안 되는 힘은 다 팔씨름 대회 우승을 위한 노력의 결과입니다. 원래는 손잡이가 끊어지는 게 아니라 버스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제 뒤집힐 뻔했는데 그나마 연습량이 부족해서 천만 다행이었어.
이야, 대단하네요.
그렇게 연습을 마치고 드디어 참가하게 된 팔씨름 대회.
열심히 하고 있어?
야, 펀치 재물들이 여기 다 모여있네. 원펀치 싸그리 강냉이들.
뭐야?
참 멘트하고는.
어? 야, 마크 긴장했다.
긴장되는 게 당연합니다. 팔씨름 실력은 물론 인상에서도 밀리지 않는 라이벌이 등장했거든요.
저 펀치.
주먹을 부르는 면상이라 펀치냐? 아무튼 대한민국에서 한팔뚝 한다는 분들은 최다 모임 팔씨름 대회.
<laughs>
강력한 우승 후보는 당연히 누구다? 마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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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크맨.
우승 후보 영순이답게 예선전은 속전속결!
이야.
와! 자, 아이고 인정하네.
오, 좋아.
잘했어, 잘했어. 와, 잘했어, 잘했어. 매너 있는 플레이로 차곡차곡 승수를 쌓아가는 마크와는 달리 더티한 플레이로 결승전을 향해가는 라이벌.
어, 뭐야.
참.
대결에서 지는 순간 대기실 대신 응급실로 보내드리는 이 험악한 플레이를 겁내지 않을 사람은 딱 한 분. 마 동석 씨 뿐인기라 이예.
아, 맞아요.
그러나 플레이만 더티한 게 아닙니다.
오.
마크가 펀치한테 져주는 조건으로 성금 일억.
와!
경기 끝나면 나머지 일억.
어.
총 이억.
와, 일억 받고 일억 더, 한 판에 이억. 자, 마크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청국장 몇 뚝배기만 사다 주면 승부조작 바로 오케이 할 것 같은데.
설마요.
마지막 경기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 영화 제목이 스포일러 챔피언이었습니다. 이제 하고 싶은 건 스턴트였으나 하고 보니 슬랩스틱이었던 영화 핫라드의 결말입니다. 버스 점프대 건립 기금 마련을 위한 상영회.
오.
분명히 고난과 역경을 헤치고 꿈을 향해 질주하는 청년들의 도전을 그린 휴먼 다큐라고 들었는데 보면 볼수록 어째 장르가 코미디야.
근데 재밌을 것 같아. <laughs>
프로페셔널한 슬랩스틱의 향연에 이어서 촬영에 가까운 훈련 장면들이 관객들의 배꼽을 썩 빼놓고야 말죠.
예상치 못한 관객들의 반응에 가뜩이나 없는 정신이 나가버리기까지 한 로드. 웃음거리로 전락한 이유가 화면빨 아니냐며 애꿎은 장비에 화폐하고 나니 스턴트 액션 영상으로 번 돈 죄다 기물파손 리얼 액션으로 다 날려버리고 마는 겁니다.
아, 저런.
아니, 그럼 도전은 어떻게 해요?
음.
As of this morning, it's been downloaded over a hundred thousand times. Canny R called.
일어나 보니 인터넷 스타가 돼버렸어요.
우와.
Yeah. They heard about the web stuff and how we're trying to save Frank, and they want to sponsor the bus jump with all the proceeds going to Frank.
Whoa. 이야.
잘됐다.
영상을 보셨으면 발벗고 나서서 말려주지는 못할 망정 일을 더 크게 벌려주신 방송국 분들 탓에 어쩔 수 없이 스턴트 공연을 하게 된 로드.
오.
자, 날아가, 날라, 날아, 날아, 날아가.
위험해, 위험해.
부디 더 늦기 전에 도망가라는 밴드 보컬의 수신호에도 기어코 등장을 하고야 마는 겁니다.
야, 왔다.
시작부터 불안한 운전 실력을 선보이는 것도 모자라 관객들을 위해 미세먼지까지 알뜰히 챙겨드리는 여러모로 건강에 유해한 청년. 자신감 충전 완료 하고 왔건만 급 방전되게 만드는 경사도 설계가 잘못됐어.
우와. 우와, 장난 아닌데요?
여기 몇 대 버스?
오.
이 난관을 동물적 감각으로 헤쳐 나가보겠답니다.
Souls of the animal kingdom. Eagle.
어휴.
누구야, 쟤네 다.
그걸로 부족해. 좀 더 불러.
Okay.
구경 온 사람들은 로드가 성공하길 원하는지 실패하길 원하는지 당치 알 수 없는 가운데 폭죽의 방해 공작에도 불구하고 안전하게 도약에 성공한 로드. 이 상태라면 무사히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
간다!
하늘나라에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
안 돼.
잘 가. 끝났어. 오. 자, 로드는 과연 공연을 무사히 마칠 수 있을까요? 아빠 수술비 벌려다가 자기 수술비로 다 날리는 건 아닌가 몰라.
안 돼.
버스를 뛰어넘으려는 로드나 이 영화를 찍은 감독이나 무모하게 아주 짝이 없는 영화 핫라드였습니다.